자, 오늘은 어쨌든 최근에 챌린저도 찍었겠다 해보고 싶었던 챔피언 중에서 이 녹턴을 한 판 해볼까 합니다. 이 신템 중에 악마 사냥꾼의 화살? 이 아이템이 녹턴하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궁 쓰면은 공속 증가와 평타 세 방이 무조건 치명타로 들어가는데 그게 고정 피해야 무려. 에다가 궁극기 가속 삼십까지 증가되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그냥 궁 쓰고 평평평 이렇게 데미지가 한 번에 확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신템 녹턴 굉장히 재밌어 보여가지고 오늘 한 판 맛봐볼까 합니다. 사실 뭐 옛날 신성의 검 느낌이죠? 치명타 세대 터지는 거는. 그냥 상대 물몸들은 궁 맞았을 때 무조건 죽는 거야. 템트리는 뭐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팔 분 악마사냥꾼 마공학판. 이 새로운 녹턴 한 판 맛봐보자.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잭스 상대, 아 근데 잭스는 평타가 다 막혀갖고 살짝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해봅시다. 어? 오케이. 방격 맞았으니까 바로 가. 아 근데 이 매치업 옛날에 한번 해봤던 것 같은데 아주 못할 정도는 아니긴 합니다, 녹턴이. 그러니까 반격을 이 W로 잘 씹어야 돼. Q스킬 또 맞춰주고. 아 근데 에코도 아래쪽인 것 같은데? 여기 잭스도 보니까 엄청 막 공격적이진 않네요. 따라갈 만한데? W 켜놓고. 아 근데 나 mana가 다 빠졌어. 괜찮은 건가? 이번 라인 밀고 집 한번 가야 될 듯? 확실히 이게 탑 녹턴이 다 좋은데 mana가 너무 부족해요. 그래도 첫 귀환에 티하면 나오는 거면은 너무 큰데요? 예, 웬만하면 첫 귀환에 거의 안 나와서 서로 킬각이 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진 않네요. 여기 잭스 반피, 여기 안무빙 쳐볼까요? 잡았다.
처치했습니다.
살만한 것 같은데? 쭉 빠집시다 그냥. 거기 잭스 내려간다. 이거 잡을래? 까비? 그래도 피 많이 빠졌어요. 안무빙 치면서? 궁쿨 오 초. 어, Q 데미지 잘 나온다 이제. 다음번에 다이브각 잘하면 나올만도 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다음 Q skill에 한번 갑시다.
더블 킬.
와, 궁 mana가 안 됐어. 까비. 아, 근데 진짜 스킬 몇 번 쓰면은 mana가 다 사라져요, 이 녹턴은. 자, 그래도 뭐 이 팔 분까지 완성? 아, 근데 잭스가 닌탑까지 사가지고 왔네.
지배자.
오케이.
더블 킬.
어? 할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복자 풀 스택이라 이런 거는 안 참고 바로 갈게요. 포탑까지 많이 밀만하겠다. 근데 에코 좀 뜰 것 같으니까 두 칸까지만 먹고 빠지죠? 여기까지만? 밀고 싶은데 안 되겠지? 까비? 잭스 반피. 다음 턴에 밀만하겠다. 음, 상대도 그냥 주네요. 탑 포탑 밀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 악마 사냥꾼까지 완성? 이런 거 한번 가볼까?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악마 사냥꾼 데미지 시원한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는데? 아, 근데 데미지를 한 번만 더 보고 싶긴 한데. 아, 근데 게임 자체가 좀 유리해갖고 잘하면 서렌 나올만 할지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이 차 포탑 밀었습니다. 이런 거 바로 쏜져 있는 거 아니야? 와. <laughs> 데미지 살벌하긴 하네. 자, 이 마공학판까지도 나왔습니다. 이런 거 한번 바로 가볼까? 잡았다. <laughs> 공속이 진짜 빠르긴 하네. 자, 탑 이 차까지 밀고.
포탑을
이러면 바론까지도 먹은 것 같네요. 보니까. 나이스. 십육 레벨 기준 궁쿨 오십육 초. 이런 거? 바로 날라가. 와, 어디 갔어?
뛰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천사까지 있던 라이즈가 사라지는데? 아, 서렌 나왔네요. 지지. 요런 느낌. 아, 근데 좀 일찍 끝나가지고 한 판 더 해야겠다. 확실히 재밌네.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 판은 나르 상대 점화 나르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점화 나르. 어?
오케이, 여기까지만. 초반에 경험치 못 먹게 압박 살짝 가볼까? 아, 근데 Q가 이게 안, 안 맞네. 저만 경험치 먹기? 오케이. 어? 근처에 비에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까비.
아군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 비에고야.
학살 중입니다.
이런 거? 좋아요. 나를 아까 점프 빠졌기 때문에 궁극기 그냥 바로 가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탑 포탑까지 밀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처에 바드 온다고 하니까 잡았다. 좋습니다. 그냥 궁쿨 돌 때마다 바로 써. 어? 좋은데? 이게 내가 수면을 맞아?
신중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악마 사냥꾼 터, 터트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어이구야, 근데 게임이 살짝 비벼졌네. 텔포 쓰긴 했는데 이거 바론. 아이고, 조이는 잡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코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르는 안 될 것 같죠? 이런 거 한번? 아, 쓰레쉬가 대기를 되게 잘 타네 아까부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자, 일단 궁쿨 또 다시 돌긴 했거든요? 조이가 한 라인 더 먹으러 오면은 가자. 온다. 올 것 같더라.
처치.
<laughs> 자, 궁쿨 현재 오십이 초. 아, 근데 나르도 이제 좀 잘 커갖고.
좀 써야겠다. 이번 판은 어떻게 풀템까지 완성. 무대 나왔습니다. 나이스. 공포 들어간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가면 게임 끝나겠는데? 공포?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줘. 잡으면 끝난다. 나이스. 좋았고 깔끔하게 이겼다. 지지. 점화 유성 럼블 상대네. 어? 아니야, 잠깐만요. 예?
고요함, 이 정막이 정말 좋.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나 스킬 잘못 찍었어. 이거 뭐야, 왜 시작하자마자 이거 마우스 움직이다가 이 스킬이 찍혀? 아, 근데 나쁘지... 나빠. 일 렙 이 스킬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일에 관심 없어. 놈들이 날 적으로 두지 않.
아, 근데 이거 더 작업해놔야 되는데.
창으로 아니면 발톱으로
<laughs> 힐하면 돼요. 어차피 일 렙 이 스킬 찍었으니까. 아야. 그냥 맞고 힐한다는 마인드.
무기를 써볼까?
이렇게 착취 터트리고 근거리 폼으로 바꾸면은 근거리 판정이긴 합니다.
난
오른쪽에 또 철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철거를 터트려. 오케이. 니달리가 확실히 세. 잡아주고. 한 칸 정도는 먹을 수 있겠는데? 맛있다. 와, 근데 첫 귀환에 광해검 나왔으면은 너무 좋은데요? 이게 top 니달리를 많이 안 만나봤으면은 이렇게 센지 모르긴 해. 저도 이 top 니달리한테 좀 당해봤어가지고. rengar랑 근데 플레이 스타일이 되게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밀려
뭐 같은 고향이니까. 어, 창을 못 맞췄어. 이상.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유지력이 훨씬 좋아서 니달리가. 와, 이게 죽어? 잡은 것 같긴 한데 더 짓다. 어시 들어오겠네요, 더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들어왔다. 어시까지. 아, 네, 깨달았어요 방금. 이 라인 푸시 당하면은 좀 쉽지 않다. 라인을 무조건 밀어야 돼 보니까. 이 top 니달리는 이게 맞아. 철거까지 한대. 계속 좀 갉아먹기?
오, 확실히 럼블도 너무 세네. 라인 푸시하고 웬만하면은 포탑 미는 방향으로. 아이 잠깐만요. 이건 선 넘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응징해. 아무리 포탑 골드가 먹고 싶어도.
처치했습니다.
탑 포탑도 밀어주기?
장
애매하다.
무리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내 사명.
탑에 백핑이 찍히는데? 꿀열매 먹고 라인전 조금만 더 합시다.
난 야생의 수호자.
좋은데? 좋습니다. 역시 니달리아. 철거까지. 옆에 키아나 되게 타고 있으니까
끝장을 내.
다이브 하자고?
덩이에서 잘 자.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라인 최대한 태울게요.
포탑을
포블까지 밀었고 이러고 총검까지 빠르게 가보자. 공짜 텔레포트 생겼으니까 바로 뒤태를 쓰긴 했는데 어? 여기. 어, 이걸 피해?
엄지를 펴라. 정의는 잠드는 법이
<laughs> 한 입 먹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런 것도 로밍 갈만한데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맛있고. 근데 니달리도 이렇게 점화 들고 갈 수가 있어서 이번 메타에 되게 좋은 것 같아. 자, 상대가 살이면 그냥 얘 포탑 건드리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철거한대. 럼블 피 또 많이 빠졌죠? 어, 포탑 앞에서도
난 언제나 기다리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요런 느낌.
제압되었습니다.
여기다. 그렇지.
전장의 지배자.
창 한번 잘못 맞으면 가는 거야.
무기를 써볼까? 사랑은 상처가 많아.
니코가 근데 여기 왜 있지? 어? 뒤에서 나타나는 친구들이 좀 많네. 자, 어쨌든 이 총검까지 완성. 총검 쓰고.
오, 아, 총검 슬로우 괜찮네. 옛날 그 시절 니달리 느낌 나긴 한다. 자, 절대 합류를 하지마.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라이즈가 여기 숨어 있었네요. 이런 거 한번? 그렇지. 힐 줄게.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 창 좀 잘 맞는데? 여기까지 밀만하겠다.
포탑을 파괴.
Bottom 또 밀어주고. 이거 턴을 너무 길게 쓰는 거 아닌가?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야 될 듯? 뭐야? 자꾸 몰래 온 손님이 좀 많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유나라랑 맞딜은 안 되긴 해. 자, 선파자까지 완성. 잘못하면 바로 나가겠는데? 우리 팀 다 잘려서? 텔포 한번 써볼까? 사실 사이드 위주로 가는 게 맞긴 한데 상대 바론 치고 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인데?
더블 킬.
와, 이걸 못 잡아? 이게 안 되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대신에 라이즈를 잡아. 바론도 막아가지고 다행이다. 그래도 이 마체까지 나오긴 했네. 선파자 터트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럼블이 막으러 왔네. 그냥 계속 사이드만 가. 어, 아니 럼블아.
절대 놓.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매마하지 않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발도 아주 날카롭지.
제압되었습니다.
와, 살긴 했어. 아, 잠깐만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좀 불청객이 많네. 아, 근데 대신에 바로 먹혔다. 게임이 참 어렵구만. 뭐야, 근데 왜 바론 버프가 우리한테 있어? 뭐야? 뺏었어? 아니 뭐야, 어떻게 뺏었어? 나 순간 버그인 줄 알았잖아.
와, 근데 라이즈는 못 이기겠다 아직.
적을 처치.
라이즈 근데 턴만 이렇게 빼놔도 아래에서 이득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볼만해. 사용은 막아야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갔는데요?
적 게임.
이걸 지네, 까비. <laughs> 잘 때 생각 많이 날 거야. 아, 근데 상대 후반 value가 너무 좋았다. 게임이 애초에 너무 길어졌어가지고 우리 바루스 형 딜량이 좀 이상하긴 하네요 근데. <laughs> 아니 전체 꼴등인데? 포탑에게 가한 피해량 만 팔천. 아쉽게 졌네. 까비.